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36장 우리 6절부터 우리 10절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 36장 6절부터 10절까지 우리 한 절씩 읽도록 하겠습니다. 구약 1111페이지 정도 되겠습니다. 예레미야 36장 6절부터 10절까지입니다. 6절입니다. 너는 들어가서 내가 말한 대로 두루마리에 기록한 여호와의 말씀을 금식일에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백성의 귀에 낭독하고 유다 모든 성읍에서 온 자들의 귀에도 낭독하라. 네리야의 아들 바룩이 선지자 예레미야가 자기에게 명령한 대로 하여 여호와의 성전에서 책에 있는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낭독하니라. 같이 읽겠습니다. 바룩이 여호와의 성전 윗뜰 곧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새 문 어귀 곁에 있는 사반의 아들 서기관 그마랴의 방에서 그 책에 기록된 예레미야의 말을 모든 백성에게 낭독하니라. 아멘. 여러분, 인간에게는 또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항상 기회가 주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봤을 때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도저히 희망이 없다고 생각해도 설령 그것이 우리의 개인적인 이제 경험에서 와서 우리가 어떤 식으로 반응해도 내 인생은 바뀌지 않을 거다라는 게 고착화되고 정형화되고 도저히 깨어지지 않을 것 같은 바위처럼 그렇게 쿵 하고 우리 인생에 딱 있어도 성경대로 우리가 믿는다면, 저도 사실은 굉장히 좀 그런 부분이 있지만 저도 사실 안 바뀌는 부분이 되게 많고 또 부교역자로 섬기면서 교회를 섬기면서 또 지켜보면서 사람이 안 바뀐다는 것에 대해서 굉장한 어떤 당연한 거다. 이거 사람은 절대 바뀌지 않는다. 성격도 그렇고 신앙의 관념도 그렇고 스타일도 그렇고 진짜 안 바뀐다. 저 스스로 봐도 이게 고정관념이 있고 이렇거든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분명히 하나님은 어떠한 상황 속에 놓여 주님의 백성에게 마지막까지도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오늘 본문을 좀 읽어보면 여러분들이 좀 아이러니하게 생각할 수 있지만 예레미야가 말씀을 받고 바룩이 쓰고 그 계시의 말씀을 백성에게 전달하라고 합니다. 선포하라고 얘기합니다. 그것도 가장 좋은 시기, 가장 중요한 순간, 이 유다 백성들의 금식을 선포하고 절기상 예루살렘 성전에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의식적이게 금식을 해야 될 그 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라고 얘기해요, 백성에게. 중요한 것은 예레미야가 먼저 백성에게, 하나님이 먼저 주의 백성에게 이 말씀을 선포하라고 얘기를 하죠. 그리고 여기에 보면 오늘 말씀에도 읽은 것처럼 그들이 이 백성이 각각 각기 악한 길을 떠나리라 이야기를 합니다. 7절에 보면 이 말씀을 보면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금식월에 금식의 날에 함께 모여 예배하는 그 순간에 주의 백성들이 회개할 것이라는, 그리고 회개해야만 한다는 하나님의 분명한 이제 기회의 말씀이 주어지는 거죠. 이걸 본문 그대로 읽으면 회개해야 된다고 생각하지만 전후 상황과 해석과 이 원어를 찾아보면 이것은 하나님의 기대의 마음입니다. 물론 이 말씀을 듣고 개별적으로는 분명히 누군가는 회개를 했을 겁니다. 근데 전체적인 의미에서 이들은 하나님의 마지막까지도 기회를 주시는, 유다 성전은 아무리 그들이 생각했을 때 솔로몬 성전이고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 있고 다윗의 소금 언약이 있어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고 회개하지 않으면 망할 건데, 마지막까지라도 그 말씀을 믿고 받아들이면, 주의 백성부터 시작해서 왕부터 시작해서 받아들이면 기회가 있다는 거죠. 조한세 복된 남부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인생이 좋든 나쁘든, 여러분들 인생이 절망적이든 정말 아무 간구할 것이 없을 만큼 행복하든, 결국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고 순종해야 될 그 자리가 있을 때, 순종할 때 여러분들이 받을 복을 받을 줄 믿습니다. 그게 더 많은 복이든 회개든 지금 이 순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들릴 때 그 말씀을 순종해야만 받아야 할 복을 현재에서 받고 하나님이 경험하게 하실 선한 것들을 경험하게 될 것이고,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주시고자 하시지 않는 어려움과 아픔을 경험하지 않게 됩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들이 무엇을 선택하느냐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항상 두 가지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저는 이 본문만 읽었지만 36장을 전체 읽어보면 딱 두 가지 단어가 딱 생각이 나더라고요. 첫 번째가 뭐냐 하면 영적 허영입니다. 이 백성도 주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금식호를 선포하고 주님께 예배하지만 직면한 어려움, 지금은 이제 전쟁 순간이거든요. 물론 애굽이 올라와서 잠깐 뒤로 물러섰지만 결국 그 백성은 초토화되고 성전은 무너지고 아이부터 어른까지 다 끌려가고 자기 아들이 죽고 자기 아내가 겁탈에 당하는 그 순간조차도 그들은 금식으로 선포하지만 직면한 하나님의 예레미야의 말씀의 신탁을 안 들어요. 진짜 아이러니죠. 눈앞에 있는 가장 중요한 순간에 분명히 회개하며 하나님 고치겠다 했는데 주의 백성들이 안 듣는다는 거죠. 이게 왜 그럴까요? 주의 백성들도 영적 허영이 있고, 왕은 뒤에 나오겠지만 불에 태우잖아요. 겨울 왕궁에 있어서 자기 휴지 조각처럼 불에 태우면서 자기의 왕의 권위와 신탁에 대한 업신여김을 드러내는 거죠. 우리의 인생이 정말 그래요. 하나님의 말씀이 분명히 들려요. 하라 하지 말라는 게 선명하고 유치원에서 배웠기 때문에 주의 말씀이 주일날 새벽기도, 금요, 수요, 우리가 모든 유튜브 방송으로 다 들려요. 말씀은 너무 많이 듣는데 저부터 시작해서 순종을 잘 안 해요. 하나님의 말씀에 결로 순종하지 않고 각조 처리를 엄청 할 때가 되게 많아요. 왜 그럴까요? 영적인 허영이 있어서. 우리는 뭔가 기도 많이 했고 말씀을 많이 듣고 우리는 예루살렘 성전 같은 게 우리 안에 있거든요. 절대 하나님 내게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조차도 못 빼앗아 갈 만한 그런 거 있잖아요. 우리로 봐서는, 저로 봐서는 뭔가 있겠죠. 저 안에서도. 이거는 하나님이 내게 주셨기 때문에 절대 가져가지 않을 거라는 내가 가진 고상한 부분이 있거든요. 근데 그거는 우리의 생각이죠. 그것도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무너지고 영적인 허영이 됩니다. 여러분 읽지는 않았지만 16절에 보면 주의 백성들이 그들이 그 모든 말씀을 듣고 뭐하다? 놀라 서로 보며 바룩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 모든 말을 왕에게 아뢰리라. 자, 보세요. 주의 말씀이 주의 백성들에게 들렸다면 적정한 반응은 뭘까요? 회개하는 거죠.
누가 회개하고, 아 진짜 예루살렘 성전이 우리에게 우상이구나, 하나님의 말씀이 내가 순종하지 않았구나, 모세의 율법을 어겼구나, 회개하고 진짜 궁극적인 금식을 선포하고 순종하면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시거든요. 그런데 왕에게 아뢰리라. 이 아랜다는 히브리어 단어가 뭐냐면 고발하다, 보고하다는 뜻이거든요. 뭐냐면 적정선에서 예레미야의 말씀 듣고 우리가 회개를 해야 되는데 그 왕의 고발한 그 메시지를 받아들이지 않고 왕에게 전달하는 거죠. 이게 바로 주의 백성들이 가진 영적인 둔감함이고 영적인 허영인 거죠. 그들은 주의 말씀이 어떤 건지, 예레미야의 말씀이 진짜 신탁인지에 대한 별 관심이 없어요. 그들은 언제나 이중적이고 우상도 섬길 때도 있고 하나님도 섬길 때도 있고 왕이 무슨 하나님을 섬긴지에 따라서 그들의 신앙도 바뀌었으니까요. 그러니까 중요한 것이 사실 주의 백성들도 중요하지만 왕도 중요하고 두 사람, 두 그룹도 소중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누가 키를 가지고 있느냐는 거죠. 물론 지금은 주의 말씀이 있기 때문에 누구 하나 덜 중요한 사람이 없습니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우리 자신이 가장 중요하다. 뭐냐면 우리 자신이 지금 주의 말씀을 믿고 받아들이고 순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믿습니다. 주 안에서 복된 남부교회 성도 여러분, 영적인 허영을 좀 버리셔야 됩니다. 지금 왕은 자기의 권위를 허영으로 받아들이고 불에서 난로가에서 주의 말씀을 태우고 있고, 주의 백성들은 그 말씀을 듣고 충격을 받았는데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넘겨서 그것을 턴하고 왕에게 그냥 넘겨버리죠. 그들은 그저 금식홀에 모이는 것만으로 만족합니다. 그래서 자꾸 예배 가운데 우리가 진짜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자기를 고치는 경험을 하지 않으면요, 은혜는 습관화가 되면 은혜는 영적인 허영이 됩니다. 말씀을 계속 듣잖아요. 귀가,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는데 많이 안다고 생각하는 게 교만이거든요. 우리가 언제 그렇게 많이 안 적이 있습니까? 우리가 언제 그렇게 많이 순종해 봤습니까? 언제 우리가 그렇게 많이 기도해 봤습니까? 사실 언제 우리가 교리적으로 신학적으로 설교를 순종하면서 말씀을 듣고 정말 충만해 본 적이 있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거든요. 항상 우리는 허영에 빠져 있어요. 저 같은 목사가 진짜 더 그렇고 여러분들 그런 위험한 수에 있을 수 있어요. 자꾸 예배를 가운데 계속 반복하면서 자기를 고치면서 주일날 들은 말씀을 붙잡고 주중에 분투하면서 살지 않으면 들리는 말씀이 내게 은혜는 됐는데, 은혜라는 게 내 안에서 눈물과 감각적으로 나를 고치는 그런 절연한 말씀이 아니라 내 안에서 바닥만 긁고 겉만 그럴 때가 많은 거예요. 그래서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 은혜란 수술과 같다고 얘기했습니다. 나를 고치는 게 은혜지 그냥 드라마 보고 눈물 흘리는 건 은혜가 아니에요. 여러분, 예배 가운데 눈물 흘렸다고 은혜가 아니고 고치는 게 은혜입니다. 고치는 데까지 나아가야 회개입니다. 결단하고 고치시는 주님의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뭐냐 하면 독선이에요. 이걸 다르게 표현하면 자기 기만인 거죠. 영적인 허영이 계속 반복되고 내가 나 자신을 바라보지 못하면 자기를 기만해요. 그래서 자꾸 올라갈수록 왜 우리가 실수가 영적으로 그렇게 높은 사람들이 실수를 너무 심각하게 하는 있을까요? 우리나라에서도 정말 위대한 목사님들이 마지막에 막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우리가 눈 감고 떠도 아는 문제에 있어서 자기는 합리화하고 불법을 저지르고 성적으로 타락할까요? 독선, 자기 기만이에요. 영적인 허영이 계속 반복되면 여러분들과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특별하게 사랑하고 내가 왕이고 하나님 나를 사랑한다. 예루살렘 성전 내게 있다라면 영적 허영이 더 반복돼서 자기 기만해. 자기를 속여요. 나는 그래도 된다라고 생각해. 나에게는 다 이유가 있다라고 생각해. 윤리적으로 범죄를 하고 누군가를 죽이듯이 모욕하고 겁탈하고 성적으로 범죄를 해도 나는 괜찮다라고 생각해요. 나는 괜찮지 않습니다. 나는 괜찮지 않은 거예요. 나는 하나님 앞에 똑같은 왕이든 백성이든 하나님께 회개하지 않으면 다 끌려갈 수밖에 없어요. 눈이 빼지고 시드기야 눈 빠지고 자기 아들 다 죽고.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삼손이 눈 빠지고 머리털 다 밀리고 자기 눈으로 다 원하는 대로 했는데 사사기에 보면 그 히브리어들 눈으로 원하는 대로 했는데 눈이 빠지잖아요. 원하는 대로 한 눈은 다 빠집니다. 하나님 다 빼거든요. 그러니까 주 안에서 복된 남부교회 성도 여러분, 영적인 허영과 자기 기만을 버려야 됩니다. 은혜는 수술과 같습니다. 가볍게 은혜를 생각하지만 이 피상적인 시대에 유튜브 영상 듣고 은혜 받았다, 저는 그 말에 별로 신뢰하지 않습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 나와서 목양의 주체 목사의 말씀 듣고 인격적 관계를 통해서 친밀함과 교제 가운데 나를 죽이는 그 방식까지 가는 게 은혜입니다. 은혜 받았다는 말을 쉽게 할 수 없는 이유가 거기에 있는 거죠. 바라건대 여러분들에게 혹시 예레미야의 말씀처럼 주중에 주일에 말씀이 들리거든 나를 향한 말씀으로 받아들이고 어떤 문제도 이 말씀을 받아들이는 즉시 해결될 수 있다는 생각으로 그 말씀에 순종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레미야의 말씀이 들리고 주의 백성들은 순종하기만 한다면 그 어떤 문제도 해결될 수 있는데 왕도 백성도 한결처럼 영적인 허영과 자기 기만으로 예레미야의 말씀을 그저 종이짝처럼 불태우고 버립니다. 그 결과는 처참하고 죽음의 고통보다 못한 포로기로 내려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금 이 순간 우리의 상황은 다 다릅니다. 그러나 분명한 한 가지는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는데 순종하냐 안 하냐가 가나안 땅에 갈 것인가, 광야를 돌 것인가, 하나님이 주신 복을 받을 것인가, 복이 밀릴 것인가, 내 인생에 행복할 것인가, 절망할 것인가 라는 것에 지금 이 순간에 선택이 달려있다는 것을.